요거 한번 더 설명드릴까요? 이렇게 해서 힘을 여기 다 오잖아요. 멈춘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 힘을 빼면서 오면 돼요. 그러면 자연스럽게. 그리고 여기는 이것도 해서도 이렇게 쓰셔도 되는데 하나 둘 한 거를 이렇게 연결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도 좀 모양이 여기서 바뀌죠. 이렇게 찍고 이렇게 내리세요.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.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 이렇게 내린 다음에 여기는 좀 자연스럽게 그냥 점 두 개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찍으세요. 그래야지 여기만 이렇게 흘려 써도 어 좀 멋있어 보입니다. 근데 여기를 잘못해서 막 너무 연결하려고 보면은, 잘못하다 보면은 글씨가 좀 도망갈 수가 있어요. 연습하시고 좀 다른 모양 없어요 라고 또 말씀하시면은 제가 연구를 좀 해볼게요. <laughs> 우선적으로.